일반적인 복이차 방정식에 대한 문제이고요. 어느 정도 정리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정리가 되었다는 전제하에 설명을 하면, 첫 번째는 이게 지금 실근과 허근을 갖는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쉽게 말해서 하나가 0보다 크거나 같고 하나가 음수다, 뭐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뭐 아직 정리가 덜 됐으면 뭐 예를 들면 복이차 방정식이니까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하면, 즉 x제곱을 변수로 봤을 때 한 근이 양수면 뭐가 나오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2처럼 근이 여기서 두 개씩 나온다는 거죠. 요거는 이제 얘도 똑같죠. 뭐 이렇게 돼도 얘가 지금 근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처럼 근이 쌍으로 나와요, 양수면. 근데 이제 근이 음수가 되면 얘는 뭐가 나오냐면 허수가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근이 요곳에 x제곱을 변수로 본 근이 양수이면 두 개가 세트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음수이면 허근이 나온다. 고 여기서 이제 변수나 여기서 잘 이제 기억하셔야 될 쟁점 하나가 뭐냐면, 예를 들면 요 4차 방정식 근개수가 3개다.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이렇게 나오면 이 지금 양수마다 두 개가 나오니까, 그러면 음수에는 근이 실근이 안 나오고, 그러면 하나는 지금 한 개짜리가 나왔다는 건데 그게 뭐냐면 바로 0인 거예요. 즉 x제곱에 x제곱 마이너스 4 이런 식으로 나오면 여기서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0이 나오니까 총 3개가 나오는 거죠. 이 문제도 비슷한데 즉 x제곱을 변수로 봤을 때, x제곱을 변수로 봤을 때 허근이니까 한 근은 음수고 실근이니까 조심하세요. 한 근이 0보다 큰 게 아니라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결론은 두 근의 곱이 음수이거나 아니면 0이거나 거죠. 그래서 요 조건, 요게 뭐냐면 두 근의 곱이잖아요. 그러니까 두 근의 곱이 하나가 양수고 하나가 음수다라는 조건을 사용하시면 이 두 근의 곱이 0보다 작은 거고요. 요게 계산하시면 이렇게 나올 텐데, 주의하실 거는 음수는 무조건 나와야 돼요. 음수는 무조건 나와야 되고 양수가 나오거나 또는 0이 나오는 거니까 둘 중 0이 나오는 조건을 찾으시면 요거거든요. 근데 이제 a가 마이너스 2가 되면 여기다 갖다 집어넣으시면은 x 4제곱에 마이너스 2가 되니까 플러스 7x 제곱이라서 음수가 무조건 나오고 음수근이 나오고 한 근이 0이 돼요. 그렇죠? 요건 성립을 하는데 5가 돼버리면 x 4제곱에 7x 제곱이니까 지금 이거는 x제곱에 x제곱 마이너스 7이니까 양수 두 개에 0이 나오는 조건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성립하지 않죠. 최종적으로 조건을 이렇게 만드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만든 조건에서 이제 밑에 걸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a가 1이면 모든 실근의 곱은 마이너스 3이라고 했습니다. a가 1이면은 x4제곱 플러스 x제곱, 그 다음에 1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12는 0이고요. 그럼 x4제곱 플러스 4와 x4제곱 마이너스 3은 0이므로 여기는 허근 나오죠. 아니, 제곱, 제곱, 제곱. 잘못했네요. 요거 제곱. 제곱. 그래서 너는 허근 나오고 여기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모든 실근의 곱이 마이너스 4이면 무슨 말이냐면 x제곱, 그 다음에 실근의 곱이니까 요게 이제 마이너스 4이면 요겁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쵸? 요거면 요겁니까? 라고 묻는 거고 그러면은 쟤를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그 원래식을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뭐가 되냐면 x제곱에다가 요게 a-5 a 플러스 2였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달면 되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x제곱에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네가 만약에 4다 라고 하면 a가 9가 되고, a가 9가 되면은 이게 4가 되는데 a가 9가 되면 x제곱 마이너스 11이 되니까 넌 안 되죠. 왜냐면 허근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여기가 이제 여기가 마이너스 4라는 거고, 그러면 a가 얼마가 되면 2가 돼요. a가 2가 되면 x제곱 마이너스 4가 되고, a가 2가 되면은 x제곱 뭐죠? a가 2가 저 플러스 3 이렇게 되니까 허근의 곱이 얼마가 되냐면 3이 돼요. 이것도 참이고요. 그 다음에 정수인근, 이것도 참이죠. 정수인근을 갖도록 하는 모든 실수 a 값의 합은 마이너스 1이다 이런 건데, 결국 얘를 아까 인수분해를 해놨더니 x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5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2인데 결국은 얘가 얘보다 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양수가 여기서 나오고 음수가 여기서 나오잖아요. 이 조건에 비추면. 그죠? 그러니까 얘가 정수인근을 갖는다 뭐 이런 건데, 결국 다시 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면 근이 정수를 가질 수 없거든요. 근은 이제 무리수를 근으로 가지니까 얘가 정수를 갖는다는 건 이런 상황이고, 결국 뭐냐면 얘가 제곱수인 상황이죠. 얘가 제곱수인 상황인 거니까 즉 a 플러스 2가 제곱수이면 이라는 질문이고, a 플러스 2가 제곱수가 되면 그러면 a 값의 합이 얼마냐 이런 건데, 지금 마이너스 2가 성립하니까 얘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경우가 있죠. 얘 마이너스 2가 되면은 정수인근을 갖죠. 0으로. 오케이. 자, 그 다음 성립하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2가 이게 1이 될 수 있네요. A 플러스 2가 1이 되면, a 플러스가 1이 되면 그러면 a는 얼마가 되면 마이너스 1이 되고요.
그러면은 요때도 제곱수가 되는 거고, 요게 제곱수 되는 걸 찾는 거예요. 제곱수. 그 다음에 이제 a 플러스 2가 4가 될 수 있고, 그럼 a가 2가 되죠. 요 범위 내에 있으니까 괜찮고요. 얘가 이제 9가 될 수 있는데, 그럼 7이 되니까 이 범위 내에서 벗어나게 되니까 안 되죠. 그래서 총 3개고요. 그래서 합이 마이너스 1이죠.